세 살 차이가 나거나 아홉 살 차이가 나는 이 두 띠의 구-, 조합도 부부로 살아가기에는 사사건건 의견이 충돌되고요. 서로 미워하는 극한의 궁합으로서 물과 기름처럼 서로가 외롭게 사는데 그렇다고 쉽게 헤어지지도 못하더라 이겁니다. 이 두 띠의 조합은요, 주말 부부나 월말 부부 또는 기러기 아빠처럼 서로 계속 붙어있지 말고 견우직녀처럼 떨어졌다 붙었다를 반복하는 것이 그나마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음, 이번 주제는 결혼하면 물과 기름처럼 사는 띠 궁합, 주목해 주세요. 실제로 상충살 원진살보다 이런 궁합이 더 무서워요. 왜 그러냐 하면 상충살 원진살 낀 사람들이 전부 백 퍼센트 이혼하는 건 아니지만 많은 프로테이지가 이혼을 합니다. 아싸리 헤어지면 편하잖아요. 그런데 요런 그 지금 앞으로 설명할 그런 궁합은 이혼도 못하면서 으르렁거리고 물과 기름처럼 살기 때문에 더 무서운 궁합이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우리는 남녀가 서로 짝을 이뤄가지고 행복한 결혼 생활을 꿈꾸며 결혼을 해요. 그런데 그 결혼이 초혼이든 재혼이든 서로의 궁합이 맞으면 불협화음 없이 잘 살고, 궁합이 잘 안 맞으면 서로 미워하고 다투고 그 갈등이 심한 경우 서로 이혼을 하고 각자의 길을 가게 됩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고 헤어진다 이거예요. 그런데 수많은 이혼 상담을 하다 보면 몇 가지 특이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은 남녀 간에 상충살이나 원진살이 끼면 아싸리 서로 물어뜯고 싸우다가 가정법원에 가고 이혼도장 꽝 찍고 서로 이혼을 많이 하니까 그나마 이거는 좋은 케이스에 해당이 돼요, 상대적으로. 그런데 서로 평생을 으렁거리고 물어뜯고 싸우면서도 서로 헤어지지도 못하고 사는 띠궁합이 더 큰 문제가 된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부터 물과 기름처럼 서로 겉돌고 섞이지도 못하고 평생을 서로 평행선처럼 맞는 그 접점이 없이, 맞닿는 접점이 없이 살아가는 띠궁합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용띠와 뱀띠. 한 살 차이가 나거나 열한 살 차이가 나는 용띠와 뱀띠는요, 서로 물과 기름처럼 서로 먼 산을 바라봐도 서로 간에 섞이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이혼을 하거나 헤어지지도 잘 못하고 평행선처럼 서로 타인처럼 살아가는 대표적인 띠궁합입니다. 이제껏 수많은 상담자들의 경험으로 볼 때 이 띠의 조합은 너무도 재미없게 무미건조하게 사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어요. 두 번째, 말띠와 돼지띠.
일곱 살 차이가 나거나 다섯 살 차이가 나는 이 조합은요, 정말로 지겨울 만큼 서로 못 살겠다고 으르렁거리고 쥐어뜯고 싸우면서도 끝내는 백년해로 하면서 서로의 고집만 부리면서 평행선을 그으면서 외롭게 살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내가 상담했던 사례로도 많이 보았지만 실제로 누구라고는 밝히지 못하겠어요. 저의 친인척 중에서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 말띠 남자와 천구백오십구 년 기해생 돼지띠 여자의 커플은요, 여자가요 평생 술병을 물고 살았어요. 술병을 물고 살았다고요. 술을 마시면서 남편 속을 긁어놓고 살았는데 이혼을 안 하는 것이 오히려 이상할 정도였어요. 저런 여자가 어떻게 사나 싶을 정도로. 그런데 그 여성분이 술 드시다가 돌아가시는 그 날까지 인연의 끈을 못 놓고 사는 케이스였고요. 또 하나, 어, 아주 가까운 인척인데 천구백사십칠 년 정해생 돼지띠하고요. 그, 그분은 남자예요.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 말띠 여성의 커플이 있어요. 근데 이 경우는 남편이 천구백칠십사 년에 결혼할 때부터 평생 백수인데도 만 사십구 년째 서로 죽일 듯이 미워하면서 이혼도 못하고 삼십 대 때부터 각방을 쓰면서도 현재까지 삽니다. 이 말띠와 돼지띠의 궁합도 거의 대부분이 왼수같이 삽니다. 세 번째, 호랑이띠와 뱀띠의 궁합. 세 살 차이가 나거나 아홉 살 차이가 나는 조합인데요. 어찌 보면 상충살, 원진살의 궁합보다도 더 서로 반목하고 으르렁거리면서 모르는 남처럼 사는 궁합입니다. 서로 무관심하거나 동정하지도 않는 물과 기름의 관계, 영원히 맞닿지 않는 평행선의 궁합이에요. 그리고 이들은요, 서로가 의심하고 믿지를 않습니다. 어떤 말을 해도. 그리고 언어의 장벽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서로 간의 대화가 되지를 않아요. 아무리 두 궁합이 형살의 궁합이기는 하지만 정말로 서로 어울리지 않는 궁합입니다. 네 번째, 닭띠와 말띠의 궁합이에요. 세 살 차이가 나거나 아홉 살 차이가 나는 이 두 띠의 구-, 조합도 부부로 살아가기에는 사사건건 의견이 충돌되고요. 서로 미워하는 극한의 궁합으로서 물과 기름처럼 서로가 외롭게 사는데 그렇다고 쉽게 헤어지지도 못하더라 이겁니다. 이 두 띠의 조합은요, 주말 부부나 월말 부부 또는 기러기 아빠처럼 서로 계속 붙어있지 말고 견우직녀처럼 떨어졌다 붙었다를 반복하는 것이 그나마 결혼 생활을 이어갈 수 있는 최상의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닭띠와 쥐띠의 궁합. 쥐가 병아리를 잡아먹는 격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자유 파살의 원리까지 작용한다 이겁니다. 부부간의 의견 충돌하고 다툼이 잦고요. 부부간 장기간 별거하거나 서로 견원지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참 힘든데, 그러나 이 두 조합도 이혼하는 확률은 적다 이겁니다. 다만 물과 기름처럼 서로 섞이지 못하고 평행으로 서로 내달리면서 각자의 길을 갈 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예, 여기서 그 예를 들은 거는요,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런 띠의 궁합도요, 월지, 일지, 시지가 잘 맞으면 그래도 삽니다. 그래도 그 정도까지는 극한 상황을 연출까지는 안 하고요. 그러니까 상대적인 거니까 백 퍼센트는 없고 평균적인 것이며 예외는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